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듣습니다. 먼저 잘 깨닫게 하시고 깨달은 바를 실천할 수 있는 의지와 능력과 환경을 조성시켜 주셔서 이 말씀이 나온 이래 저희들에게서 가장 구체적으로 실현되는 말씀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종을 세우시었사오니 주의 뜻 그대로 선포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강하고 능하게 역사해 주시고 또 필요할 때 강력하게 통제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의 제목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진노하심과 모세의 중보기도입니다. 세상 돌아가는 모습을 보면 앞으로 바르게 가지 않고 역주행하는 것이 참 많습니다. 결혼도 남녀가 아니라 남자끼리 여자끼리 하게 되고, 교회 가면 주일 공예배도 열린 예배가 보편화되었습니다. 결혼제도 예배제도도 시대에 편성하여 달라지고 있습니다. 일상 삶 속에서 또 삶의 기준이 저하되어 죄의식이 없어지고 범죄도 상습화 보편화되어 가고 있다. 지구촌의 기독교 교인들, 시대가 변화해서 우리나라도 주 5일 근무제 하지만 사실 주일 예배 출석, 주일에서 헌신과 봉사가 당연한 일인데도 하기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승리의 삶 가족들에게 말씀과 기도로 주신 사명을 감당하게 하심을 감사할 때가 됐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32장 7절로 14절 말씀을 통해서 나와 이웃의 죄를 회개하고 모세처럼 교회와 국가를 위해 중보 기도를 드리는 사명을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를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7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범죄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산 정상에서 이제 영적 승리에 취해 있습니다. 그런데 산 아래 백성들은 금은송아지 우상을 섬기고 있다. 이때 배경은 40일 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복종하기로 약속했고, 모세는 시내산 정상에서 하나님께서 자기와 만나기 약속하신 성막에 대한 말씀을 다 주셨고, 또 이미 주신 십계명을 두 돌판에 기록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하산할 지경에 있는데 이때 백성들은 우리 32장 1절로 6절에 나오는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범죄하게 됐다. 이때 주신 말씀이 오늘 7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먼저 7절 말씀을 봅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다. 32장부터 34장 또 35장까지는 어떤 내용인가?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서 성막을 짓기 전까지 사건인데 거기에 5번 모세와 하나님과의 대화 장면이 나오는데 세 번을 하나님이 주도하셨고 두 번은 모세가 주도했는데, 첫 번째 하나님께서 주도하신 모세와 하나님과의 대화가 지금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는 내려가라. 긴급성이 있어서 어서 내려가라는 말씀입니다. 왜 내려가라, 빨리 내려가라 말하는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는 내 백성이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바로에게 소개할 때 이스라엘은 내 백성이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런데 범죄한 이스라엘을 향하여 모세에게 내 백성이라고 말하지 않고 모세 네 백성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모세는 여전히 주의 백성이라고 하나님께 부르고 있습니다. 이 백성이 부패했다. 부패했다는 말은 멸절당할 처지가 된 피조물을 말할 때, 즉 노아의 때와 같은 그런 것입니다. 이제 심판의 청산이 대상이 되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범죄를 구체적으로 지적한 말씀이 8절입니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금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 인도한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한 길을 속히 떠났다. 세계 역사 속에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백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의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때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우리가 다 명령을 순종하리라고 약속했습니다. 이 약속을 속히 떠났다는 거예요. 너무도 속히. 어떻게 어떤 상태에 떠났는가? 광야 생활은 생산수단이 없어서 하나님께 주시는 것을 먹고 삽니다. 물도 모든 곡식도 재배하지 않기 때문에 만나를 주시고, 또 우리나라가 지금 한 달 동안 이렇게 더운데 지금 기후보다 그 시내산의 기후는 더 온도가 40도 이상으로 더 뜨거운 사막지대예요. 그런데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온도를 조절해 줬어요. 그런 혜택을 받고 살면서도 40일 전에 약속한 약속을 속히 떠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랬어요. 얼마나 나쁜 사람들인가. 십계명은 출애굽기 20장 1절로 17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18절부터 26절까지 부탁을 해요. 십계명 주신 다음에 거기서 23절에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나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그랬어요. 그런데 신상을 만들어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그것에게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우상을 만들 뿐만 아니라 우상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서 십계명, 1계명, 2계명을 범했어요.
얼마나 극악무도한 범죄인가. 그리고 말하기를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고 말해요. 하나님은 십계명을 주신 다음에 방금 말씀드린 대로 출애굽기 20장 1절로 17절까지 주시고 18절부터 26절까지 주의사항을 줬어요. 주의사항을 주시면서 첫 마디 말씀이 뭐라고 말합니까? 출애굽기 20장 18절로 20절, 뭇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십계명을 주시면서 팡파레가 울려 퍼졌어요. 우레와 번개, 나팔소리, 연기가 자욱했어요. 하나님은 영이심으로 육을 가진 인간이 하나님을 보고 살 자가 없어요. 하나님의 위엄을 이렇게 보여줬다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을 형상하지 말라고 엄히 금했어요. 그런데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것이 자신들을 애굽 땅에 인도해낸 신이라고 아우성치며 함성을 지르고 있어요. 우리는 이것을 유심히 보면서 백성도 문제이지만 아론이 먼저 범죄한 것이요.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32장 4절에 그 금송아지를 향해서 이것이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는 신이라고 그랬어요. 정말 배은망덕한 범죄의 모습을 봅니다. 이때 누구 하나 이러면 안 된다고 나서는 사람이 없었어요. 훌은 어디 갔는지 몰라요. 말씀에 비춰볼 때 잘못된 경우 지도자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아론과 훌은 모세가 없을 때 백성의 지도자로 모세에게 위임을 받았는데 아론이 잘못할 때 훌이 강력히 막았어야 되는데 훌에 대한 기록이 없으니 참 아쉬워요. 이때 지도자들이 막아야 되는데 이 백성의 지도자로 세우는 아론과 훌이 이 책임을 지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9절 말씀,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범죄를 말하는데 목이 뻣뻣하다. 개역 성경에서는 목이 곧은 백성이다. 새번역 성경에서는 얼마나 고집이 센 백성이냐 그렇게 번역했어요. 이 말은 농부가 주인의 말을 듣지 않는 소나 말에게 쓰는 표현이었어요. 얼마나 고집 세고 앙구한 백성인가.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심판이 이제 선언되는 말씀이 10절이요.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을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그런즉 너는 내가 하는 대로 두라.
이제 나를 막지 말라. 하나님께서 더 이상 이스라엘과 관계를 맺지 않겠다는 절규의 선언이요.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정말 우리가 객관적으로 볼 때 하나님의 사랑과 백성의 반역을 볼 때 하나님의 진노가 할만해요. 그리고 그들을 진멸하리라. 그들을 이 땅에서 완전히 없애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에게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지금까지 모세와 이스라엘은 하나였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모세를 분리시켜서 이스라엘 백성 대신 모세와 후손들에게 큰 나라가 되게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중대한 국면이요. 아브라함과 약속을 깨뜨리고 이스라엘과 계약을 철회하고 모세와 새 계약을 맺겠다는 거예요. 사실 모세 개인에게는 매우 매력적인 유혹이에요. 택한 백성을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닌 모세의 후손으로 대체하겠다는 말씀이에요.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면 모세의 후손들은 율법을 지킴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율법의 후손이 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의 자격과 성격을 결정짓는 중요한 국면에 지금 접어들었어요. 여기서 모세의 태도를 봅시다. 모세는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자적 위치에서 자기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사람으로 지금 우뚝 서 있습니다. 모세는 자신이 새로운 조상이 되기보다는 백성의 죄악을 책임지고 중보자의 기도를 드리겠다는 자세. 이 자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 사역을 예표하는 인물로서 삶을 살게 되고, 모세가 이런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자기 백성을 구원하고 영적인 회복운동을 했다면 오늘 이 시대 모세의 사명을 감당한 우리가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고 백성이 무너진 영적 생명을 회복시키는데 앞장서야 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훈의 말씀 두 가지만 봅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도 신속하게 배신했고 범하기 어려운 범죄를 너무 쉽게 범죄했다. 누구 하나 막는 사람이 없었다. 모두가 범죄에 동참했다. 사람들이 선을 행하는 데는 의견이 일치가 되기가 어렵고 진행 속도가 느린데 죄를 범하는 데는 단결력을 발휘하고 속도가 너무 빨랐다. 이런 백성들은 하나님의 공의의 법칙에 따라서 없애버려도 당연한 백성이었다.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가 있어서 중보 기도를 할 수 있음이 다행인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승리의 삶 가족들이 있어서 이 시대에 백성들의 죄악을 짊어지고 중보 기도를 할 수 있는 위치에 서 있는 우리가 있다는 거, 얼마나 우리 개인에게도 우리 주변에도 다행이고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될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두 번째 교훈은 현대인들에게 신자 불신자를 불문하고 자신에게 가장 귀한 것, 가장 필요한 것은 돈이다. 돈이 현대판 금송아지다. 성도들도 주 예수보다 귀한 것 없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찬송을 하지만 믿는 주 목적은 재물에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돈을 줄 수 있는 분이라고 믿기에 돈을 달라고 하나님을 찾지, 만약 돈이 없다면 하나님을 멀리하는 이러한 시대가 됐다. 그러나 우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고 우리 모든 삶은 신본주의적인 삶에서 모든 만물이 주에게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갑니다. 그에게만 영광이 세세 있을지어다면서 살아야 될 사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다시 한번 보여준다. 두 번째 말씀은 11절로 14절입니다. 오늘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모세는 예수님을 예표하는 바른 중보 기도를 드림으로 범죄한 자기 민족에 대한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앞에 멸망은 당연합니다. 진멸당하는 것은 너무도 자연스러워요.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에 비해서 이렇게 속히 범죄하고 정말 말할 수 없는 죄를 지었다면 당연히 죽어 마땅하고 진멸 모두 전체를 없애버려도 마땅하지만 모세는 중보기도를 시작합니다. 이 중보기도로 용서와 회복이 시작되고 영적 생명이 되살아난다. 여기에 머물지 않고 모세는 예수님의 사역을 예표하고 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로 우리 죄를 대속할 뿐만 아니라 오늘 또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데 기도 사역을 예표하는 것이 된다는 겁니다. 모세는 세 가지 이유를 들어서 용서를 구한다. 멸망의 원인은 백성에게 있었고 당연하게 모세는 백성이 멸망당해야 되지만 그러나 멸망의 원인 백성의 범죄보다도 용서할 원인이 하나님께 있다. 모세는 정말 하나님의 의로운 종으로서 백성의 범죄도 크지만 그래서 당연히 멸망당해야 되지만 백성의 범죄와 당연히 멸망당할 그 조건보다도 하나님이 용서할 원인을 찾아서 하나님의 사랑의 용서가 백성의 범죄보다 더 큼을 발견하고 세 가지를 들어서 용서를 빌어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하나님 용서만 해주면 이렇게 살겠습니다. 그렇게 용서해주면 또 범죄예요. 그러니까 백성을 놓고 용서를 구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서 용서를 구해요. 첫 번째 뭡니까? 여호와여, 이 민족은 주께서 구원하신 주의 백성입니다. 바로에게 내 백성이라고 했는데 모세에게는 네 백성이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이제 하나님이여 이 백성들은 당신의 백성, 주의 백성입니다. 그래요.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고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여호와여 구하여 이르되. 모세는 앞에서 동족을 멸하고 자기를 대신 이스라엘로 대신하겠다는 그 요구, 하나님께서도 하시면 안 되시고 나도 그거 원치 않습니다. 구하여 간청합니다. 어찌하여 이스라엘 범죄 자체는 멸망이 당연한 판결이요. 하나님의 판결은 당연해요. 그러나 모세는 멸망시킬 수 없는 사정이 있다고 기도해요. 범죄로 인해서 멸절은 당연한데 하나님 멸망시킬 수 없는 사정이 또 있습니다. 그 이유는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입니다. 애굽 땅에서 400년 동안 노예 생활하면서 비천한 상태가 됐습니다. 주의 은혜로 출애굽했지만 그들의 상태는 그때나 지금이나 달라진 거 없습니다. 모세는 이들의 상태를 보시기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언약을 기억하시고 긍휼을 베푸시고 가치를 부여해서 구출해 내셨으니 이제 그 가치를 다시 한번 인정하시고 긍휼히 여겨달라고 기도합니다. 우리나라도 200개나 된 나라에 6.25 때는 180위 정도 됐어요. 그런데 이런 나라가 지금 군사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10번째 안에 들어갔어요. 얼마나 잘난 척이에요. 하나님 앞에까지. 그리고 지난 정부 때도 지금도 교회를 얼마나 업신여겨요. 예배당문을 함부로 닫고. 그런데 하는 꼴을 보면 진멸에도 마땅하지만 하나님 말세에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200개 나라에서 200등 가까운 나라를 10등 안으로 옮겨주신 거 하나님이 키워주셨습니다. 하나님, 그 본래 쓸모없는 우리들을 이 정도 키워주셨다면 이제 이들을 용서하셔서 다시 하나님 뜻대로 사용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이번 용서하심은 우리 백성들이 더 잘할 겁니다. 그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 백성을 계속 써달라는 이야기예요. 진멸하지 마시고. 그것이 우리가 기도할 내용이에요. 두 번째는 뭡니까? 이방인들, 특별히 애굽인들의 놀림거리가 되지 말게 해달라는 거예요. 12절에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 백성을 산에서 죽이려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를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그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만약 우리 백성이 광야에서 진멸됐다면 제일 좋아할 사람이 누구냐고요. 애굽 사람들이 모두가 뛰쳐나와서 난리를 꾸밀 거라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주저하지 않고 할 거라는 거예요.
뭐라고 그래요? 여호와가 자기 백성을 산에서 죽이려고 지면에서 진멸하려고 악한 의도로 우리 노예를 자기 백성이라 하더니 이끌어내더니 시내상에서 죽이려고 없이 하려고 우리 너희를 빼앗아갔다. 하나님께 예배하려고 빼앗아간 것이 아니라 죽이려고 빼앗아갔다. 그렇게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라니까. 애굽 사람들이 말하기를 이스라엘 백성을 빼앗아간 것은 여호와가 화를 내려고 화풀이하려고. 이 말은 무슨 말인 거니? 10가지 재앙은 하나님의 공의의 법칙에 따라서 하나님이 애굽에 행하신 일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죽는다면 10가지 재앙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는 거나 공의로운 법칙이 아니라 하나님이 화를 내시려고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로운 이야기가 사람들에게 그렇게 놀림거리가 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의 노를 그치시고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백성을 용서해달라는 거예요. 정말 무가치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서 이리저리 잘 썼어요. 지금 어디 가서 무엇을 조사해봐도 다 기독교인들이 깊숙이 다 중요한 자리를 다 차지하고 있어요. 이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범죄하고 세속화 됐어요. 그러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비난하고 있어요. 하나님, 저들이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저렇게 타락했다고 비난받지 않게 해달라고 용서를 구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우리 조상들에게 약속한 것을 기억하사 용서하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온 땅을 너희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주의 종 아브라함, 이삭, 이스라엘을 기억해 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 중에서 세 사람을 조상으로 하는 사람을 택하셨어요. 아브라함의 후손 중에 이스마엘의 후손은 제하시고 이삭만 선택하시고, 이삭의 자녀 가운데 에서는 제하시고 야곱만 선택하시고, 그리고 야곱의 자녀들을 선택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세 사람을 조상으로 태어난 사람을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려고 계획하시는 이 백성들은 누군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조상으로 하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 사람에게 맹세하기를, 그리고 맹세하신 후에 자기보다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 이름으로 보증해서 맹세해 줬어요. 틀림없다고. 그리고 그 맹세의 내용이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고 온 땅을 차지하게 하신다고 약속하셨는데, 만약 이 백성들을 진멸해 버린다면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질 수 없으므로 우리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사 우리 백성을 용서해달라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기도예요. 자기 백성들의 형편 속에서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해요. 말세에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있어서 우리가 부르심을 입었는데, 우리가 만약 역사에서 아웃되면, 역사에서 진멸되면 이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질 수 없으니까 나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언약을 이루어달라고 기도해야 됨이 마땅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14절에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 내리지 아니했다. 하나님의 종 모세는 민족의 위기 앞에서 하나님의 본래 뜻을 깨닫고 그 뜻을 따라 기도했어요. 이때 자기에게 오는 명예까지 거절하면서 오직 백성만 위해서 기도했어요. 이때 백성의 진멸의 용서는 받았어요. 그러나 끝까지 회개치 않는 자, 적지 않는 수 3,000명은 죽게 됐어요. 우리 민족, 우리 교회 공동체, 승리한 삶 가족들, 가정이 제약 속에서 위기 속에 처해 있습니다. 지금 예배가 무너지고 죄의식이 없어지고 범죄가 상습화 보편화되어 가고 있어요. 그러나 멸망은 당연하고 하나님의 심판에 당연하지만 하나님 우리를 부르실 때 자비롭게 불러주었으니까 그 부르심에 따라서 용서해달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교훈의 말씀을 보면 오늘 이 시대에 만연한 제약의 상태는 심판의 임박함을 알려주고 있다. 정말 하나님의 심판이 이번에 이 기후도 있고 앞으로 금년이 제일 그래도 선선한 날이 될 거라고 그래요. 계속 하나님의 심판은 계속 우리에게 임하는데 심판의 앞에 서서 하나님을 향하여 주여 이 백성을 보지 마시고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사 말세 지말에 우리를 세워서 쓰시겠다는 그 언약을 기억하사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자신과 이웃들의 영적 회복을 위해서 쓰임받는 우리가 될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결론 말씀을 봅시다. 읽어가면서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구속의 경영 가운데 이스라엘의 출애굽은 매우 중요한 사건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큰 능력으로 출애굽하여 시내산에 머물면서 불과 6개월이 지나지 않았어요. 사실은 19장까지 도착하는 것이 3개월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한 45일뿐이 안 돼요. 그리고 지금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40일 됐으니까 6개월 미만이에요. 출애굽의 그 큰 이적, 홍해를 사건을 중심으로 10가지 재앙, 그 큰 기적, 지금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살리시는 그 기적, 그 기적을 지금 체험하면서도 6개월 안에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어요. 그러니 당연히 진멸당할 수밖에 없는 범죄요. 진멸의 선포는 당연한 심판이에요.
이때 모세의 기도로 이스라엘 백성을 용서받고 선민의 사명을 회복했어요. 구속을 마무리 짓는 말세지 말에 140년 전 우리 민족을 택하시고 한 세기 안에 인구 25%가 예수 믿고 세계 10대 교회 중 절반이 넘는 교회가 한국에 있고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는 선교 대국이 됐어요. 이는 이스라엘 출애굽에 버금가는 구속사의 큰 은혜예요. 이스라엘의 출애굽 후 불과 6개월 정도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긴 것처럼 선교 역사 유례 없는 축복을 받은 한국교회도 불과 100년 안에 성장에 비례해서 큰 하락의 길을 걸었어요. 강성교회가 유치부, 영아부 50명, 100명씩 모였어요. 그런데 이번 여름 성경학교 때 한 10명이에요. 그러니까 25% 예수 믿었던 인구가 지금 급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선교 역사 이래 가장 모범적인 성장한 한국이 100년 미만 돼서 급방하고 있어요. 교회마다 그걸 보여주고 있어요. 원인 중 하나가 이스라엘처럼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는 금송아지 우상을 큰 교회부터 세워지기 시작해요. 큰 교회 치고 비자금 사건이 안 일어난 것이 겨우 없잖아요. 그 결과 예수님으로 모이는 모든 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보이기보다는 돈의 힘이 보이고 돈을 위해서 모이는 모임이 많아요. 하나님께서 돈의 위력 앞에 영적 생명을 상실한 한국교회를 버리실 위기에 처했을 때 돈의 욕심이 없는, 돈을 추구하지 않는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하는 승리의 삶 가족들을 세워주었어요. 이를 통해서 회개와 중보 기도를 드린 것처럼 돈이 없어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기도하는 종들을 세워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백성들보다 지도자가 더 중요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지도자는 우리가 한 네 사람을 들 수 있어요. 모세는 여전히 성령 충만했고 모세를 수행한 여호수아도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모세 부재시 위임받은 아론과 훌은 능력 있는 분들로, 특별히 아론 같은 사람은 당대 최고의 언변가예요. 누구 어떤 사람하고도 말에 밀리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백성이 범죄할 때 그 주신 지혜로 어느 정도는 막을 수 있어요. 모세가 내려오기 전까지는. 그런데 오히려 범죄의 주범이 됐어요. 훌은 빠져 있어요. 다행한 것은 모세의 중보기도가 응답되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주신 지혜를 회복됐고 아론은 제사장으로 훌은 그 후손들 브살렐이 하나님께 기이 쓰임을 받게 됐어요. 오늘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가? 예레미야 5장 1절 말씀을 생각해야 돼요. 예루살렘 거리를 빨리 다니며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추구하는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많은 교회들이 타락하고 많은 기독교인들이 타락한 것 애석한 일이고 진멸받아야 마땅한 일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 많은 사람을 보지 않고 서울 거리에서 한 사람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 한 사람을 찾으면 그 한 사람 때문에 내가 서울성, 한국을 보존해서 다시 쓰시겠다는 거예요. 승리의 삶 식구들 중에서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 중에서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이 한 사람의 역할을 담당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자세를 바꿔서 제사장적인 입장에서 가족과 교회와 한국교회와 나라와 인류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고 다시 새로운 역사를 전개해 나가신다. 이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멸을 이기기 위해서 생명을 걸고 자기의 죽은 특권을 포기하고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습니다. 끝까지 반항한 3,000명은 죽임을 당했습니다. 우리에게는 3,000명의 희생이 없이 모두가 회개하고 돌이켜 다시 한번 말세지말에 귀하게 쓰임받는 나라, 교회, 가문, 개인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한 사람의 반열에 들어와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와 소원 응답이시어서 우리가 중보기도를 드리며 그 기도가 상달되어서 하나님의 새 역사의 장을 보고 체험할 것을 믿고 바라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하시고 감동하시고 내주 충만하심이 오늘 모세의 위치에서 기도하여 사명을 감당키를 소원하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